안녕하세요. 슭모아입니다. 슭모아의 핸드메이드 39번째는 도톰하고 푹신푹신한 베베 케이프입니다. 샘플은 밀키코튼 실로 만들었는데 겨울 되면 다이소에서 뜨개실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다이소 굵은 아크릴 뜨개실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바늘은 8호를 사용하겠습니다. 베베 케이프의 기초코는 짝수로 만들어주세요. 반려동물의 목둘레에 맞게 기초코를 만들어 주셨으면 일단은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번씩 해주세요. 사슬뜨기 3번 해서 한길긴뜨기에 기둥코를 세워주시고 기초코의 두 번째 코부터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씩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다 하셨으면 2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슬뜨기 3번 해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두 번째 코부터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2번, 한길긴뜨기 1번을 반복해서 해주세요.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2번을 해주세요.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1번을 해주세요. 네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2번을 해주세요. 다섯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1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2번, 1번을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서 해주세요. 마지막 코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코에서 실을 교체해 주세요. 3단입니다. 사슬뜨기 2번 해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두 번째 코부터 마지막 전코까지 한길긴 앞걸어뜨기 두 번, 한길긴 뒤걸어뜨기 두 번을 반복해서 해주세요. 바늘에 실을 한번 감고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2단에 한길긴뜨기 다리 하나를 감싸서 바늘을 다시 앞으로 넣어주세요. 바늘에 실을 걸어 끌어와 주시고 바늘에 실을 걸어 3개의 고리 중에서 2개의 고리만 통과시켜 주세요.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 나머지 2개의 고리도 통과시켜 주세요. 다음 코도 똑같이 한길긴 앞걸어뜨기를 해주세요. 다음 코에는 한길긴 뒤걸어뜨기를 해주세요. 바늘에 실을 한번 감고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넣고 2단에 한길긴뜨기 다리 하나를 감싸서 바늘을 다시 뒤로 넣어주세요. 바늘에 실을 걸어 끌어와 주시고 바늘에 실을 걸어 3개의 고리 중에서 2개의 고리만 통과시켜 주세요. 다시 바늘에 실을 걸어 나머지 2개의 고리도 통과시켜 주세요. 다음 코에도 한길긴 뒤걸어뜨기를 해주세요. 3단은 이렇게 두 번째 코부터 마지막 전코까지 한길긴 앞걸어뜨기 두 번, 한길긴 뒤걸어뜨기 두 번을 반복해서 해주시다가 마지막 코에는 긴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3단 마지막 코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코에 긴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이제 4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슬뜨기 2번 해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4단은 3단과 반대로 두 번째 코부터 마지막 전코까지 한길긴 뒤걸어뜨기 2번, 한길긴 앞걸어뜨기 2번을 반복해서 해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존코까지 반복해서 떠주시다가 마지막 코에 긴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원하시는 길이만큼 3단, 4단을 추가로 떠주세요. 저는 한번 총 2단을 추가로 뜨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길이만큼 떠주셨으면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고 실을 잘라서 빼주세요. 자른 실은 돗바늘로 정리해주세요. 푹신푹신한 베베 케이프가 완성됐습니다. 두꺼운 실을 사용했더니 확실히 금방금방 쓱쓱 완성됐어요. 밀키코튼 실로 만든 샘플 케이프는 6번, 총 12단을 추가로 뜬 거고, 다이소 실로 만든 케이프는 1번, 총 2단을 추가로 뜬 건데, 다이소 실로 만든 케이프가 길이도 더 길고 더 도톰해요. 똑딱이 단추나 기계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단추 하나 달아서 1단 기둥코 옆 구멍을 단추 구멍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착용사진 보여드릴게요.